안녕하세요, 리즈입니다. 오늘 영상은 싱글맘, 싱글 대디들을 위한 영상입니다. 우리 중년에 이혼하신 분들은 누구나 다 한 번쯤은 겪었을 싱글맘, 싱글대디. 자, 그들을 위해서 저희 리즈TV가 100% 후원하는 제주 싱글맘, 싱글대디 초청 행사를 진행하려고 해요. 안녕하세요, 리즈입니다. 제4회 부산 힐링캠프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전 세계 그 어디에도 없는 오로지 한인 중년 싱글들만을 위해서 저희가 준비한 프로그램입니다. 대상은 40대부터 60대까지 한국 사람이라면 전 세계 어디에 계신 분이든 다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이번 부산에서 개최하는 행사지는 광안리에 있는 아쿠아 팰리스 4성급 호텔입니다. 호텔, 그리고 음식, 재밌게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과 게임까지 저희가 모든 것을 준비했으니까요. 여러분들은 그냥 참석만 해주시면 돼요. 꼭 짝을 찾는다라는 그런 부담을 갖지 않고 친구도 만드시고 또 관광도 하시고 편안하게 즐기다 가세요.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중년들만의 특별한 축제에 꼭 오셔서 낭만과 설레임, 여행과 힐링, 이 모든 것을 다 경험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기 바랍니다. 그럼 부산에서 만날게요. 첫 해는 재작년이었나요? 그때 싱글맘이 6분, 그리고 싱글대디 2분 모시고 저희가 제주도에서 이미 1회를 진행했어요. 분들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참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, 제가 어떤 도움을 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할 필요도 없이 그들은 나와 비슷한 처지에 비슷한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이미 너무나 많은 힐링을 받는 것 같더라고요. 서로 자기들의 고충을 나누면서 이미 여기서 충분히 힐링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자, 싱글맘 싱글대디들을 초청해서 이런 후원 행사를 하게 된 계기는 저 때문에 아이들 초등학교 때 이혼을 했기 때문에 사실 여자가 아이들 둘을 데리고 그렇게 살아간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. 뭐 애들 양육도 해야죠. 살림도 해야죠. 또 뭐 돈도 벌어야 되잖아요. 이 세 가지 고충을 혼자 여자의 힘으로 감당한다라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. 근데 우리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요? 정말 그렇게 부부가 맞지 않아서 이혼이라는 걸 뭐 당사자들은 선택했겠지만 사실 그렇게 선택 이후에 아이들을 내 혼자 키워야 된다라는 것은 너무나 힘들어요. 굉장히 많은 분들이 뭐 선택을 했고 또 그 길을 밟아왔지만 뒤돌아봤을 때 그것이 정말 어려운 일이었구나, 쉽지 않았구나라는 걸 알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우리가 좀 그들을 경제적인 지원을 해줄 수는 없어도 좀 쉬어갈 수 있게끔 좀 서포트 해줄 수 있진 않을까, 응원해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시작하게 됐어요.
그래서 저희가 지금 커플 되신 많은 분들께서 커플이 됐다라고 이제 인사하시면서 사실 도네이션 해준 금액이 이렇게 많이 모인 겁니다. 1회 때도 한 1,000만 원 정도 모였었기 때문에 한 8분 정도를 저희가 초대해서 그런 행사를 치를 수 있었어요. 제주도에서 3박 4일 동안 함께 먹고 마시고 즐기고 웃고 떠들면서 충분히 그분들이 힐링하고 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또 금액이 그 정도 많이 모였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2회째를 맞이하게 됐네요. 자, 기간은 21일 금요일부터 23일까지 2박 3일간 진행합니다. 그리고 제주도에서 충분히 쉬시고 또 맛있는 맛집을 다니고 또 충분히 그 제주도 여행을 하면서 마음의 휴식과 아이들 키우면서 힘들어왔던 그런 마음들을 함께 위로하고 함께 공감하고 나누면서 좀 힐링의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 것이 목적이에요. 자, 저희가 지금 현재 모집하고 있는 인원은 여성분 6분 그리고 남성분 6분입니다. 대상은 초등학교, 중학교 아이들을 홀로 키우시는 분들이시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세요. 재작년에 1회 때 같은 경우는 거기에서 두 커플이 탄생을 했어요. 한 커플은 거기서 오신 남성분과 여성분이 커플이 되셨고, 또 한 여성분은 제 카톡 사진에 있는 많은 저희 회원분들 중에서 저 이분과 한번 연결돼 보고 싶어요 하고 저한테 이야기하셔서 연결해 드렸더니 또 두 분이 커플이 되셨습니다. 또 이렇게 정말 운이 좋으면 좋은 인연을 만나는 것까지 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에 여러분들이 신청하시면 좋은 기회가 되실 거예요. 전액 비행기표부터 모든 전 금액을 저희 리즈TV가 후원을 합니다. 자, 이런 행사에 참여하신다면 또 그들과 친구도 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운이 좋으면 이렇게 연인으로도 발전할 수 있고 제가 커플로 연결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되실 거예요. 저희 리즈TV에서 커플이 되신 분들이 좋은 취지에서 이렇게 도네이션 해주신 이 금액으로 우리가 거쳐왔던 그런 길이기 때문에 그분들의 입장과 지금 상황을 저희가 너무나 잘 이해하고 그분들을 좀 돕고 응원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지 않을까 여러분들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주변에도 혹시 싱글맘, 싱글대디로서 열심히 열심히 살아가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저희 리즈TV에서 준비한 이런 싱글맘, 싱글대디 후원 프로그램에 응모해 주실 수 있도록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응모 기간은 11월 15일까지고요. 아래 보이는 이메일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 용기 내서 한번 꼭 참여해 보신다면, 아, 내가 혼자가 아니구나, 그리고 이 세상은 아직까지 살만하구나 라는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와 에너지를 많이 담아가실 겁니다. 그럼 지금 아래에 있는 이메일로 신청해 주세요. 여러분들의 많은 신청 기다리겠습니다.